5인공으로 바꾸고 싶으면 팀보 분위기 살려주라고? 하하하. 아, 이길 수 있죠 여러분들. 화이팅 화이팅. 저기요? 화이팅이요.
화이팅!
하하하하하.
할만한데? 맥크리님 나이.
하루 종일 나 왜 죽었노? 와.
선입금 딜러로 16인공 하기 키읔 06 키읔 키읔.
100개 미션? 오케이.
누가 못하고 있는 거야? 잘하고 있는 사람 내가 부르는 거.
아니야, 지금 난 잘하고 있어.
나한테만 뭐라고 하지 말라고.
아, 난 잘하고 있다고.
이 뭔 개소리야!
쓰레기는 제거해야 돼.
한조 두 대. 가버려?
가버려?
내 디바 재워놨어?
아, 왜 아무것도 없노? 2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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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. 아,
아, 뭐야,
한조 거기 있어.
아,
야, 왜 이렇게 늦게 브리핑해?
못 준다냐고. 그냥 힐 달라는 거지.
힐 금도 없는 게, 힐 금도 없는 게.
나 치명상인데, 치명상인데 그럼 어떡해.
치명상 아니었어. 역성수야.
와, 우리 맥크리 정말 잘하는 걸?
빨리 끝나면 한 판 더 해도 되겠다.
어제 졌어.
슛.
아,
드리블, 슛. 드리블, 슛. 슛. 날 좀, 날 좀. 뭐야, 어디 갔어?
아이고, 이런. 아, 이거 어떤 놈이 원숭이 띄웠어?
어, 뭐야?
힐 주고 힐부터 줘.
아, 이러면은 그냥 바로, 힐 바로 차요? 한 명만 더! 형님!
어? 아니.
리퍼 리퍼 리퍼. 아, 이게, 아, 미라 사거리 대체 어디까지야? 어, 한 명만.
어머머 어머머 대가리다!
뭐 누구 걸을 거 없이 다 맞았잖아.
아, 에바야, 제발. 와, 나이스 손. 나이스 MP.
상황이 급박합니다. 전진하십시오.
또
건드리지
시간대에 딱 보면은 오, 아, 아니다, 아니다. 진짜 잘하신다.
4인궁, 4인궁, 4인궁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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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크.
나이스, 나이스.
진짜 괜히 뺐나?
시스템
최근 나이스.
저일 좀, 저일 좀, 저일 좀. 나이스! 이걸?
아우, 최근 감.